오! 줄을 껴. 이거 빼고. 그 뺀 것만. 프로 이브이에 들어가도 사 점 칠이 나와야지.
야, 와, 나 봤어, 봤어.
와! 나이스! 그여 해내셨습니다.
자, 붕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음.
진짜 원봉돌 편대 찌올림 미쳤다.
음.
아니, 이번 댓글에 아 진짜 열받게 피디님, 아 이거 영상 내보내주셔도 돼요. 너무 열받게 우리가 찌올림 같은 거 다 편집이네 뭐네 막 이렇게 써놓은 거야. 여기도 지금 이것도 지금 세 시간 반 정도 찍은 거잖아.
아, 이거 다 봤어요. 여기서 다 봤어요.
어, 여기 다 증인 다 있어. 근데 그렇게 써가지고 내가 보셨어요? 저희랑 낚시 해보셨어요? <laughs> 왜 이상한 소리 하시냐고 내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아, 우리의 노력을 헛되이 만드니까 짜증나잖아요. 안녕하십니까, 이큐피싱 구독자 여러분, 이큐정입니다. 아리에요.
예, 기술사장 정강호입니다.
오늘 위치한 이곳은 시흥에 있는 까치낚시터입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까치낚시터가 어렵다 그래요, 계속.
예, 예.
그래가지고 어려워? 그럼 또 우리가 출동해야죠.
그럼요.
아, 근데 또 여기서 어려운데 진짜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원봉돌 편대 신제품을 쓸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중간 날개 이제 삼 점 오 센티미터죠. 삼 점 오짜리 원봉돌 날개를 써서 삼십으로 갈지 사십으로 갈지 결정을 해가지고 잘 나오는 거 위주로 열심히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화이팅!
<laughs> 화이팅! 자, 오랜만에 느나떡밥 사용하는데 느나떡밥이 원봉돌 편대랑 얼마나 잘 맞는지 한번 해보시죠.
예. 예.
저는 슬림 전자찌 핑크에 프로 홀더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올체인 십삼 센티미터 꼈고, 그 다음에 밑에 원봉돌 편대가 일 점 팔 그램입니다.
예. 예.
자, 사장님은요?
어, 나는 저 프리츠에다 커스텀 채비를 만들어 봤어요. 그 올 스네이크로다가.
네. 네.
그렇게 해서 역시 날개 삼 오고 또 일 점 팔로.
일 점 팔.
어, 사카초 하나 들어간 상태에서 일 점 팔입니다.
네.
그 다음에 목줄은 날개 길이와 같게 했고요.
네.
찌는 슬림 전자찌 블루고요.
아, 여기 시흥권에 있는 까치낚시터인데, 이 까치낚시터가 사람들, 우리 회원님들 말로는 낚시가 좀 어렵대요.
네. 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근데 여기 정보가 지금 저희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죠.
근데 지금 원봉돌 편대를 그냥 넣어봤어요.
예.
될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됩니다.
그래요?
예.
어.
왜 그러냐면은 열 군데 가서 여덟, 아홉 군데가 잘 됐는데 여기라고 특별하게 뭔가 우리가 아직 정보가 없으니까, 어, 여기 이제 와보니까 짧은 데들을 많이 쓰셔요, 보니까.
아, 음. 음. 그니까.
예, 근데 우린 이 구대를 폈어요.
응.
뭐 노지 나오면 그래도 이 구대, 삼 구대 쓰는 맛이 있으니까 좀 해보니까 고기가 와서 입질을 할 때마다 좀 패이는 현상이 좀 있어요.
네.
그럴 때마다 찌를 올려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음,
어, 입질을 한번 받으면 패이고 패이고 해서 어느 정도 패이면 이제 그 이상 패이질 않거든요. 편대 낚시뿐만 아니라 원봉돌 낚시에서도 중요한 건 이제 마디수를 지키는 거예요. 근데 파여가지고 두 마디 나오고 두 마디 반 나오고 한 마디 나왔는데 그대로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세 마디를 유지한다. 세 마디 강이죠. 두 마디 약으로 따서 세 마디 강으로 하는데 이 세 마디 강을 거의 신념에 가까울 정도로 지키셔야 된다. 그러면 어려움이 없다.
음, 음.
그걸 바닥이 안 좋다 그래서 파인다 그래서 그걸 안 지키니까 더 어려운 거죠.
오케이.
그것만 유념하시면은 큰 어려움 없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네. 자, 여러분, 새로운 곳에 오셨을 때는 윗달기, 중간 달기, 밑달기, 윗달기, 중간 달기, 밑달기를 반드시 해주세요. 저 지금 그러고 있어요.
이젠 다 하시겠죠. <laughs> 네.
아, 이거는 우리 운전할 때 안전벨트 매라, 안전벨트 매라 하는 것처럼 그냥 계속 해야 돼.
그렇죠. 아, 일어나서 던진다는 게 또 그냥 던지네. 아.
오이, 뭐야. 붙었어요, 붙었어요. 역시 윗달기의 효과인가? 저는 이제 낚시 공식이 생겼거든요. 찌는 세 마디 강에 반드시 맞춘다.
네.
그리고 보셨어요?
어이구, 입지다. 나이스. 네, 봤어요.
이게 윗달기의 효과예요. 윗달기 잘하세요, 사장님. 아, 뭐야. 어쩐지 건방을 너무 떨었다. 나 지금, 나 지금 백 퍼센트 잡았다.
<laughs> 부끄러우시죠?
너무 부끄러워요.
<laughs>
아니, 근데 줄이 너무 이뻤어요.
아유,
이거 뭐야?
꼬리를 싹 밀어 올렸는데 그렇게 이뻐?
어.
나는 잡았지롱. 뜰채를 <laughs> 주셔야 되는데?
아씨, 잠깐만요. 꼬리에 너무 제대로 박혔어.
쪽팔리니까 얼른 넣으세요. 면 팔리니까.
나 진짜 이거, 와, 씨, 나 할 말이 없다.
나중에 따줄래.
왜? 왜요? 아, 입술이?
여러분, 저는 열두 시 정업인데요. 아, 차마 보여드리지 못할 정도로 붕어 상태가 많이 아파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냥 놔줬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찌가 살짝 불안정해. 올라오는 게 가벼웠었다는 얘기지.
네.
그래서 오링을 나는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미 두 개 내렸죠.
아니, 그런 거 아니라. 그거는 경험 낚시지. 처음부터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데이터예요.
데이터입니까?
네.
그러니까 꼬리로 그렇게 근사하게 올라오고.
<laughs>
<laughs> 아주 꼬리로 그냥, 와, 미친 듯이, 미친 듯이 이쁘게 올리네요.
아, 나 진짜 쪽팔려 죽겠네.
이렇게, 이렇게 희한하네, 나 진짜. 근데 그런 경우가 있어, 있기는.
아, 나 지금 진짜 백 퍼센트다 이러고 있어. <laughs> 이게 원봉돌이라는 거 쓰시는 분들도 찌올림 때문에 더 좋아서 쓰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 원봉돌 편대는 그 찌올림을 보여주면서 한다. 이게 또 장점인 것 같아.
어? 나 좀 이따 고기 많이 잡으면은 원봉돌로 내봐야겠다. 오! 오! 야, 씨. 예신도 묵직하네.
입질입니다, 그게.
방금 깨요? 입질이라고요?
묵직한 건 아무리 짧아도 입질입니다.
오? 그래요? 어? 아, 올랐다 내려왔어.
몸짓입니다.
아니에요, 입질이에요. 그게 있어요. 남 거 봤을 땐 몸짓이고 내가 봤을 땐 입질이에요.
다른 사람이 그러지 난 안 그래요.
그래요?
날 좋은데 왜 소강 상태일까요?
일교차 너무 커서.
뭐 그것도 일부 영향이 있는데, 날이 좋으면 입질이 좋을 것 같은데 왜 소강 상태일까요 지금?
몰라요?
<laughs> 날이 너무 좋아서. 나들이 갔어요, 나들이. 저 윤중로의 벚꽃놀이 같든지 마산 군항제 끝났나?
몰라요.
군항절 같든지. 어제까지 일교차가 극심했다가 오늘도 일교차는 극심한 날인데, 그럼 이런 날은 대체적으로 낮에보다는 오후 또는 저녁에 잘 나온다. 아이고, 못 올리네.
오, 이러면 삼십으로 가야 되나?
그래야 되겠는데요.
근데 이쪽 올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데이터 낚시를 하셔야 돼요. 지금 딱 보니까 여기 전체가 지금 조황이 안 좋잖아요.
응.
그럼 당연히 삼십으로 가셔야죠.
저활성이다.
네, 지금 딱 저활성이네.
오,
빨고 들어갔어요.
사정없이 빨고 들어가네.
빨고 들어갔지만 한 마리. 이렇게 예쁜 귀엽고 앙증맞은 붕어 한 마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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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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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세요? 어,
여러분, 한수였습니다. 무조건 사십으로 바꾸세요. 사십 컨셉이네요. 오늘 딱 보니까. 난 밥 먹고 사십으로 갈 거야.
좀 늦춰줘야 된다는 소린가?
응.
바로 바꿔 아니야. 고민할 이유 없어. 날개 바꾸는데 진짜 이거 너무 편하다.
추워서 겨울에 이쪽에서만 했을 때. 야, 오링 하나만 내려가면 돼.
저 하나요.
음. 잘 올라와 이제 해봐.
지금 잘 올라왔는데
근데
헛, 헛방이 났다.
늦었지. 이러고 있다가 채는데 그게 그 입질 짧다니까 생각보다.
자, 다시 앉아서 던져봐.
와씨. 완전, 완전 잘못 던졌는데.
투척이 형편없으시네요. 옆에 그 파트너가 수준이 낮아서 못 놀겠네. 뭐 투척도 안 되지, 고기도 못 잡지. 우리 낚시는 고퀄리티인데 옆에서 우당탕 되니까 산만해서 낚시를 못 하겠네. 오! 그여 해내셨습니다.
오케이. 자, 붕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음,
붕어가 입질이 별로 없어서 그래서 기수사님이 사십으로 가라. 그냥 날개가 팔 센티미터인 거죠. 팔 센티미터로 딱 바꿨어요. 사카초 하나 딱 빼고, 그리고 어? 프로링 두 개 딱 내리니까 이렇게 기가 막히게. 근데 얘가 조금 몸이 살짝 기형이야. 그래서 입질이 이상했어요. 빨랐어요, 우리 기준에. 그래서 지금 더 예쁜 입질을 받는 붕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수님, 옛날에 이제 가온나래추는 이팔삼삼 삼팔이었잖아요.
예.
근데 이 원봉돌 편대는 날개가 왜 삼십, 삼십오, 사십 이렇게 길어졌어요?
어, 그건 대상어종이 달라졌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붕어라고 생각을 하지요.
네.
그전에는 이제 짜장이라 그래서 중국 붕어 또는 떡붕어 토종 이랬죠.
음.
근데 지금은 향어하고 어, 우리 토종하고 이렇게 교배를 시킨 향붕어란 게 있어요. 얘네들 특징이 너무 예민하거나 가벼우면 잘 안 돼요. 그리고 날개 길이를 길게 해준 거는 목줄을 조금 길게 써라. 짧은 낚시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기존 거보다 상당히 길게 쓴다. 기존에 육 센티미터였다면 지금 팔 센티미터까지 늘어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전히 겨울에는 뭐 육 센티미터나 칠 센티미터가 유력해요. 유력한데 노지 낚시 시즌 중에는 다소 긴 게 낚시하는데 좀 편안함을 준다. 그리고 붕어가 들어 올릴 때 요즘 모든 게 너무 좋아져 가지고 예민하게 반응해서 탈이 나요. 날개를 가지고 느림의 미학을 추구할 수 있다. 목줄을 길게 쓸 수 있으니까 목줄을 약간 길게 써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팩트로 짧게 말씀해 주세요.
그냥 길게 쓰세요.
<laughs>
붕어가 바뀌었으니까요.
어, 오케이, 오케이. 붕어가 바뀌었어? 길어야 된다.
아, 향붕어 어, 취 행태상 길어야 돼요.
특성상 길어야 된다.
음.
끝!
봤어요?
와, 봤어요, 봤어요.
어, 요 맛에 낚시를 하는 거죠.
멋들어지게 잡으셨네.
음. 자, 여러분, 작지만 입질은 환상이었습니다. 나이스!
야, 작은데 찌올림이 참 이쁘다.
음.
건강한 놈이네.
그렇죠? 건강한. 난 돌아가고 있죠? 아, 씨, 숲 쳐먹어. <laughs> 어?
어, 빠졌어. 자, 어쨌든 밑에 수건에 걸려 가지고요, 바늘을 빼는 사이에 빠져나가긴 했는데 뭐 씨알이 좋은 게 붙었어요. 입질도 어, 속도는 약간 빨랐지만 잘 올라왔고요. 나이스.
나이스. 이제는 데이터 낚시를 하시네요.
할 수 없어요. <laughs> 한번 낭펴봤으면 됐지 뭘 또 봐요.
그러니까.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이거 지금 환상이었다 이거. 이 맛에 하는 거야. 이렇게 이쁜 붕어 환수했어요.
네, 나이스. 축하합니다. 오, 미쳤어.
아,
왜 이렇게 이뻐?
여러분. 야, 자기 죽는지도 몰라 올리잖아. 근데 이렇게 조그만 꼭 귀여운 게 나왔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너는 죽었지.
오, 나이스야.
아, 참. 낚시 쉽습니다, 여러분. 원봉돌 편대와 함께라면 찌올림과 마릿수를 동시에 가져간다는 이 좋은 채비 많이 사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이덕화가 왔어. 아우.
어떻게 알았어요? 그 아저씨 옛날에 진짜 그랬잖아. 저기 뭐 낚시터에서 내가 고개를 잡으러 왔니? 시간을 낚으러 하지. 찌가 파였으니까 찌를 조금 올리고.
아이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누가 나를 이겨?
난 이게.
<laughs>
<laughs> 오, 진짜네.
그렇지.
나이스. 멋졌어.
요거지 요거지. 이렇게 이쁘게 올라와야지. 여러분, 이게 바로 지금 찌올림 다 보고 계시죠? 이게 바로 오!
나이,
원봉돌 편대의 찌올림입니다. 어우, 야, 왜 이래, 왜 이래 힘이 좋아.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와,
나이스.
죽입니다. 아이, 누가 까치 안 나온다 그랬어?
또 기고만장한다. 또.
에, 까치 어렵다고 누가 얘기했어?
아니, 그 좋은 떡밥을 누가 만들어줘서 그렇습니다라고 얘기는 안 하지.
아, 네, 인정, 인정, 인정.
응?
인정.
응.
여러분, 저희가 아까 전에 느나 떡밥을 쓰다가 아직까지는 느나 오븐 같아서 느나 오븐을 겠거든요. 아, <laughs> 느나 오븐 환장입니다. 여기 까치낚시터는 느나 오븐 쓰시면 됩니다.
느나오븐의
원봉돌 편대.
원봉돌 편대 일 점 팔 그램 현재까지는.
에.
좀 있으면
이 점 삼 그램 되겠죠?
그렇죠.
와, 근데 찌올림 미쳤다. 누가 만든 거야?
누가 튄대 원봉돌이, 원봉돌 편대가. 어, 야야야야야야.
오오오.
<laughs> 미쳤어.
와!
<laughs> 찌 미쳤어. 어분으로 바뀌면서 또 일방적으로 밀리고 있어.
저 또 잡았어요.
이십육 번 조사님, 삼십칠 번 조사님, 사십삼 번
야,
오.
조사님.
어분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냥. 자, 여러분, 역시 느나 오븐이네요.
여러분, 오늘 그 원봉돌 편대는 마릿수도 그렇고 찌올림도 이쁘게 나와서 제가 이제 날개를 빼서 원봉돌로 한번 써볼게요.
테스트 겸.
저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 원봉돌 편대 잘 나오니까.
응?
여러분, 저는 원, 원봉돌로 변경했습니다. 원봉돌 편대에서 날개 빼고 요렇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자, 이 상황에서 찌올림이 얼마나 좋을까? 어우, 씨, 날아가는 게 다르네. 오! 오! 오, 들락말락해, 들락말락. 너무 긴가?
음, 그럴 수도 있어. 아, 입질이 없잖아, 편대도 지금.
아, 부지런히 해보세요.
네. 이거까지는 올려주시고.
어, 나이스.
<laughs> 네, 여러분, 한주씨. 이쁘죠? 나이스.
나이스.
이쪽은 거의 다 쳐버렸어? 다?
오, 오,
뭐야? 아, 야, 집중 좀 하자.
아, 너무 빨라.
기가?
어. 뭘로 쫙 이러고 올리는데?
길어서 그래? 그럼.
뱉은 것 같은데?
오 센티미터로 해봐, 그러면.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해볼까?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어, 칠 센티미터 해봐.
어, 나 칠 센티미터 해볼게. 나 궁금해. 너무 궁금해, 이거.
십 센티미터는 아직은 일르다는 얘기잖아.
그치. 여러분, 방금 찌올림이 쫙 올라오겠는데 너무 빨라가지고 이거는 붕어가 뱉었다 생각이 들어서 제가 십 센티미터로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칠 센티미터로 한번 해볼게요. 야, 진짜 원봉돌 편대 찌올림 미쳤다.
음. 나이스. 아이고, 고맙다, 붕어야, 잘 가라.
나이스 나이스.
날개 있잖아, 사 센티미터.
<laughs> 오, 올랐다 들어갔어.
어? 아, 또 낮지만 하면 그래요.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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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주 스무스하게 그냥 구렁이 담 넘어가듯 올리네.
이게 사장님, 그럼 저기로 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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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스네이크로. 더 부드럽죠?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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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네. 내려갔다. <laughs>
아이씨, 뭐야. 올라온다. 아빠, 이거 보호가 어디가?
그러면 나, 내게 올라와?
아, 내 거.
어, 그거 보라고? 왜? <laughs> 어디 가지도 못하게. <laughs> 자, 참. 거기다 목줄을 껴. 여기다 껴서. 그 뺀 것만큼 이거 뭐?
와!
응. 어, 왜, 왜, 왜?
와, 미쳤다.
원하는 대로 올라왔어?
어, 원봉돌 편대를 쓰다가 날개를 빼고 원봉돌로 써보고 있어요. 근데 와, 이렇게 이쁘게 찌를 올립니다. 근데 내 기준엔 찌가 좀 빨라. 그러면은 프로링을 하나 더 내려?
그렇죠.
어, 그럼 프로링 내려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원봉돌에서 나왔어요. 오, 원봉돌 재밌네.
목줄은 몇 센치입니까?
목술 칠 센티미터입니다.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로 했어요.
어.
삼에서 칠까지 쓸 수 있는 건 십까지 쓸 수 있으니까.
네.
아, 그리고 찌 올림이 좀 약간 빠를 수밖에 없는 건 날개가 없으니까 유체 저항값이 작으니까 찌는 좀 빨리 올라오지.
아,
그거를 풀오링을 내려서 해결하는 방법도 있고, 목줄을 조금 더 길게 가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고.
근데 이걸 응. 저는 당장 풀오링 하나 더 내려볼게요.
네, 내려봐요.
아니 이게 너무 재밌는 게 원봉돌이랑 편대를 같이 쓸 수 있잖아.
아, 최고의 매력 아닙니까 그게?
와씨, 이거 너무 재밌겠다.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겠는데? 아, 이렇게 재밌을 줄이야. 아, 우리 강호씨 잘 만들었네.
하, 참나. 프로 이브이에 들어가도 사 점 칠이 나와야지. 하하, 나이스.
와, 나 봤어 봤어. 멋있었어요.
음, 여러분, 한 마리 추가합니다. 손맛터 와서 해봤냐고.
맞아. 와, 진짜 미쳤다. 쫄림 보셨죠? 오, 예, 예, 예. 야, 일로 와라. 원봉돌 재밌다. <laughs>
<laughs> 야, 원봉돌 오면 편대하기 싫어 싫은데?
오, 진짜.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재밌네? 야, 여러분, 원봉돌 대박입니다.
네.
와, 진짜 재밌다. 아니, 오늘 영상에서는 진짜 진정한 승자는 저.
생각한 대로 마음 먹은 대로 됐잖아요.
어, 거기다가 원봉돌 편대에 편대 맛도 느끼고 원봉돌 맛도 느낀 건 저밖에 없잖아요, 지금.
어우, 야, 그걸 달, 아니, 챔질을요, 편대하듯이 하면 안 됩니다.
아, 아니 이게 흥분돼가지고, 아이, 알면서도 자꾸 이러네요.
칠 센티미터 좋네.
오, 칠 센티미터 너무 재밌는데요?
근데 그게 더 짧게 하면 더 느린 거 아세요?
짧은데 왜 느려요?
느려요.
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더 느려요. 무슨 얘기냐면, 걔 흡입해서 고개 들 때 표현이 되는 거고, 지금 고개를 들어서 먹고자 올라올 때, 유형층으로 올라올 때 표현되는 거기 때문에 지가 빨리 올라오는 거고.
움직일 때. 아,
그리고 뱉은 거고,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허침질이 난 거 보니까.
예. 그래서 그게 짧으면, 우리가 짧은 입질에서 챔질을 하는데 목줄이 기니까 <laughs> 여유 있게 챔질을 하다 보니까 프로에서 나오는 그 찌올림 있지? 그 올림이 나오는 거야.
음. 와, 아니 뭐 올리고 서 있네.
이십 센티미터로 했을 때.
아닌가? 올리, 올리는 도중이었나?
이번에는요, 여기서 자생을 한 토종 치어인데 꽤 컸어요. 너무 이쁘게 올라와서 보여요. 토종입니다. 자발을 보니까 토종이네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작은 놈도 잘 어울려, 큰 놈도 잘 어울려,
아유, 봉돌이 작아야 잘 어울린다고 누가 그랬어요?
원봉돌 편대도 잘 어울려, 원봉돌도 잘 어울려. 이거 이걸로 낚시하면은 뭔 재미로 어떤 걸 목적으로 목표를 가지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다양하게
하, 그냥 진짜 즐기는 거다 이건. 뭐야? 좀 빨랐다.
쫙 올라왔어요.
에?
자, 여러분, 찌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옵니다. 나이스.
나보고 가라고?
오, 이거 입질이었어. 대박. 꾸덕꾸덕 되는 게 입질이었네.
오.
자, 여러분, 원봉돌 편대 마지막으로 잡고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점심 먹고 딱 정확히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그리고 아침에 한 시간 반인가 한 시간인가 아무튼 해서 거의 한 네 시간 정도 낚시를 했어요.
음. 음.
근데 까치낚시터가 안 나온다고 어렵다고 얘기하셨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이게 원봉돌 편대라서 느나 어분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렵다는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그렇진 않죠. 왜냐면은 거의, 어, 이브이 프로나 이런 건 워낙 월등하니까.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사실은 그 물론 십 년 전에 가온나래추가 검증이 되기는 했지만 거기서 업버전이 이렇게 잘 될 수밖에 없지만 회전이 되니까.
네, 스핀이.
예. 그러니까 이게 결코 뭐 튄다, 원봉돌로서도 튄다 이런 건 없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원봉돌이 편대가 튄다라는 얘기들을 하시는데 가온나래추나 지금 이큐에서 만드는 원봉돌 편대는 튀지 않는다.
네.
그거를 증명해낸 영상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정말 재밌었고 찌올림 좋고 마릿수 많이 나오고.
어. 날개를 끼면 원봉돌 편대인 거고, 날개를 빼면 원봉돌인 거고.
어. 어, 저는 오늘 그걸 다 해봤잖아요.
네, 다 해봤죠.
어, 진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영상에 다 나와 있잖아요.
네.
예.
그리고 오늘 삼 호로 시작을 했어요. 삼 호.
어, 그래서 중간 중활성.
그러니까 날개가 총 길이가 치, 중간짜리를 시작했는데 어, 뭔가 활성도가 괜찮다?
좀 잔망스러운 입질이 들어오니까.
어, 자꾸 들어오니까 긴 걸로 가자 해서 이제 사공으로 간 거죠.
어.
그리고 사카추를 껴놨던 거 하나 뺐어요. 그리고 나서 하니까 너무 잘 돼요. 그리고 제가 오늘 실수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 계산이 잘못돼가지고 또 이게 사 점 칠 그램 쓴 거잖아요, 제가.
예. 음. 예, 그거는 이제 이유가 있었어요, 분명히 아까.
아, 그래요?
근데 요거는 데이터가 더 모여지기 전에 발표할 수 없는 내용이고, 왜 잘 됐는지에 대한 설명은 저희가 충분히, 예, 충분히 테스트를 통해서 데이터가 축적이 되면 그때 방송으로 알려드리는 걸로.
어, 나중에? 어, 저는 근데 그냥 우연찮게 또 그냥 이걸 또 연구과제를 또 드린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튼 이 원봉돌 편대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우, 예.
옆에 보신 분들이 찌올림 좋아가지고 이야 이야 계속 이러셨는데, 음, 진짜
사랑할 수밖에 없는 제품이에요. 어, 과학적 근거가 있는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우리가 대상 어종옥을 하고 있는 그 붕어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예전, 어, 짜장하고는 다르거든요. 그래서 향붕어라는 특성에 맞춰서 저희가 개발을 했는데 의외로 떡붕어도 잘 되고 토종도 잘 되고 중국붕어도 잘 되고 이렇게 됐어요.
맞아. 토종들 다 잘 나와. 네. 네.
이게 향붕어가요, 우리 올림낚시에 엄청난 발전을 가져온 것도 사실이에요.
아, 어쨌든 이 좋은 편대를 나왔던, 나왔으니까 편대를 안 써보셨던 분들도 이 편대는 반드시 써보시기 바랍니다. 원봉돌만 하시는 분들, 스위벨만 하시는 분들조차도 너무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찌만 맞춰서 쓰시면 되니까 일반 찌 쓰시는 분들도 더 좋고 초보자들은 더 쉽고 더 재밌게 편대 낚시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네, 오늘 채비가, 아, 저희가 이제 커스텀 채비라서 합사도 해봤고 체인도 해봤고 all chain이죠. All chain도 해봤고 all snake도 해봤는데 역시 다 잘 어울린다.
음, 음,
취향에 따라 쓰시면 된다. 아, 요렇게 오늘 그 다음에 이제 떡밥을 받아먹지 않는 한 느나 어분이 좋고, 받아먹을 때는 느나가 들어가는, 받아먹는 계절이 이제 오잖아요.
음,
이럴 때는 느나가 월등히 좋고, 어, 그러니까 뭐 어제만 해도 굉장히 받아먹었다 그래.
음, 그땐 느나 떡밥,
그래서 느나가 잘 됐고, 오늘은 안 받아먹으니까 느나 어분이, 예, 잘 됐고, 그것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느나 어분이 잘 됐다. 네. 그래서 원봉돌 편대 무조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써보시고 즐겁게 낚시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네이버 카페 이큐피싱 치셔서 가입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아 다음에는 원줄 직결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더 정말 원봉돌.
네, 원, 정말 원봉돌 편대 원봉돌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